네가 준주 난장판을 만들었고 날 데려온 게 슬슬 후회돼? <laughs> 천만 당신 친구 타이커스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 미안해 그 친구도 나도 선택을 한 거야 그냥 날 죽이게 두지 그랬어 난 수백만 명을 학살했어 이건 당신이 아니었어, 사라 이젠 과거는 잊고 여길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 준비하고 올게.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보자고. 그래. 그렇게 하자. 우리가 타고 갈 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경침이 제3 4 6 구역. Sir? 전 기지의 비상 대피령 발령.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캐리건을 찾아라. 브라보 팀, 날았다 야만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그고금라전대 6번 구역으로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인데, 우리가 어딜 가겠어? 그래, 가게나 어딜 가겠어? 내말 들려? 잘 들려. 캐리가 무사해서 다행이요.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지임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요 알았다 오 봐. 우리가 알아서 하지. 전투 준비 완료. 같은 생각이야. 다시 시작이군. 출발하자. 위치로. 이동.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목표 지점으로. 오른쪽에 적이야! 확인 완료. 전진. 좋아. 자치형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시오. 확인 완료. 포기하지 않는다. 레이너, 캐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전 여기 빠져나가겠어요. 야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손아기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확진 완료 전 확보됐다. 확보됐다! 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어 o i n 어 to g 어 좋아 목표 지점으로 우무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에 가면 돼 전진 좋아 확인 완료 정거장이 코앞이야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 말레리안 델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12시 쪽 청면문을 열수 있나? 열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될것 같아. 조종하란 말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소. 셋, 둘, 하나. 사람이 아, 너무 많아. 저... 가고 있 전진. 표지점으로 캐리건 내 부대원들이 보안 통제실를 장악했다. 이 시설의 모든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여기는 캐리건. 확인 완료. 뭐라고? 우릴 구석으로 몰아나오려 거야 서둘러 살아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좋아 야! 전진 가고 있어 목표 지으로 이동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도 이치로 좋아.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흰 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급스러워졌고. 겨라게. 전진. 해냈어. 전진. 가고 있어 보이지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야 이동 목표 지점으로 울트라 리스크 에너지 폭발 맛좀 보여줄까? 여기는 캐리건. 같은 생각이야. 좋아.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해쳐왔잖아. 능력을 보자. 캐리건과 레이놀을 찾았다. 전진. 위치로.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가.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이동 좋아, 전진 자네를 파괴해. 저문까지 가야 해. 가고 있어. 이동 목표지점으로 헬스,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요. 가고 있어. 같은 생각이야. 목표지점으로, 위치로, 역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같은 생각이야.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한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이런 망할! 루가 우리 문을 연 거야! 이제 저그를 상대해야겠어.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자고. 가고 있어. 좋아 어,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집 이쪽은 저는 퇴각 중이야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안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전진. 자, 지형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전진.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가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이동. 좋아. 뭐라고? 위치로. 무슨 일이지? 같은 생각이야. 이동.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목표. 그래, 잘 됐다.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조정각 단발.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지? 연구실을 벗어났어. 장륙장에 도착할 때까지는 적에게 노출될 거야. 좋아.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전진. 가고 있어. 보이시 좋아. 이동. 목표 지점으로. 여기는 캐리건 전진 목표지점으로 가고 있어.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좋아, 전진 가고 있어. 위치로! 눈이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보이치로. 공성전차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 주지. 이동. 가고 있어. 자, 지점으로자리우이 지금 미확인 중장리 병기를 리 우리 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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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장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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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확인 완료. 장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뭐라고요? 배천사 배치 완료. 착륙장을 확보했다. 자치령 전 병력 전제하라. 짐, 저 대천사가 수송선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침! 질기사 살아 다른 길을 찾아볼게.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 혼자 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그래, 잘 들린다. 전투 개시. 5위치. 목표 지 á 목표물 지정낙하기 o c i e 다 a 이계속아같은 <목표> 생각이야. 전 a 가고 있어 첫 생각이야. 에너지 폭발에 쓸 좋은 기회야. 우익치로 전진. 가고 있어. 전투 준비 완료. 낙하기 투하. 지 같은 생각이야. 목표시험 서둘러, 짐. 놈들이 또 몰려올 것 같아. 사나, 캐리 끊겼어. 그쪽으로 못갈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나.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 가. 레이나, 캐리가. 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로를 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어 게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좀데리올올있있나알알어어조팀팀을쪽쪽으보보내어절절로실실하하지발발리안안리리 그럼 약약지지에서보겠에서보고어안리고 미안어 당신 말을 좀더 일찍 들었어야 했어 사과해봐야 이제 소용없어 짐, 수송선을 탈게 대신 죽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둘 거야 예예, <laughs> 예. 명심하겠습니다 짐, 자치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포화를 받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히페리온을 타고 약속지점으로 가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짐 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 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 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금발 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